안녕하세요, 모토야의 박병호 기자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부득이하게 차 안에서 먼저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저는 지금 강원도 인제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곳까지 온 이유는 바로 랜드로버의 새로운 디펜더 모델을 시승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시승하게 된 랜드로버 디펜더 모델은 디펜더 130 모델입니다. 이 디펜더 130은 먼저 국내에 출시돼서 판매되고 있었던 디펜더 110에서 이 뒤쪽 overhang을 한 30cm 이상 연장을 해서 만든 모델인데요. 이 덕분에 더욱 넓은 내부 공간을 가지게 되면서 실내에 이제 3열 좌석까지 갖추게 된 그런 디펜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덕분에 이제 가족용 SUV로서의 가치를 크게 높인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이렇게 디펜더 110을 먼저 시승을 하면서 이제 130의 뭐 외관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디펜더 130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0에 비해서 제가 한 30cm 이상 길어졌다고 그랬죠. 정확하게는 이제 330mm를 연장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 덕분에 이제 내부 공간이 크게 이제 늘어나면서 이제 맨 뒷자리에다가 이제 3열 좌석까지 이제 꾸겨 넣을 수 있게 된 거죠. 랜드로버 디펜더 130 같은 경우에는 이제 2, 3, 3 배치로 이제 총 8인승의 이제 좌석 배치를 이제 실현을 했습니다. 디펜더 130의 이제 3열 좌석은 뭐 다른 여타의 그 3열 좌석 SUV에 비해서 생각보다 꽤 실용적인 공간을 구성했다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물론 이제 성인 남성, 특히 이제 저같이 이제 키 180에 좀 몸무게도 좀 많이 나가는데 이런 체격의 사람이 타기에는 좀 모자랄 수밖에 없지만은, 아니면 뭐 이동 시간이 짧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어린이용 이제 카시트를 배치할 때든가 할 때는 생각보다 굉장히 실용적인 그런 공간이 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디펜더 130에는 총 5개의 ISOFIX가 설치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3열 좌석까지 탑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뒤쪽 공간이 넓어졌기 때문에 뭐 짐 공간이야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제 3열 좌석이 펼쳐져 있을 때는 굉장히 좀 작은 그런 공간을 제공을 하지만 3열 좌석을 접는 순간 110과는 거의 뭐 비교도 되지 않는 그런 엄청난 내부 적재 용량을 이제 가지게 됩니다. 물론 이제 뭐 2열 좌석까지 접으면은 거의 진짜 뭐 어지간한 대형 SUV급에 해당하는 그런 적재 공간을 이제 가질 수가 있겠죠. 이러한 점은 디펜더의 그런 실용적인 측면을 굉장히 강화시켜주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뒤쪽에 overhang을 이렇게 늘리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탈각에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탈각에 손해를 많이 본다는 것은 사실 오프로드 주행에 불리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네, 하지만 이제 랜드로버에서는 그 이탈각이 작아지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뒤쪽을 굉장히 많이 가파르게 깎아내는 그런 형태로 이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랜드로버 디펜더 130은 그렇게 overhang을 잡아 늘렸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28.5도에 달하는 이탈각을 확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방금 전에 제가 이 랜드로버 디펜더 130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0을 베이스로 이 뒤쪽 overhang을 늘렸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램프각, 그러니까 이제 앞바퀴와 뒷바퀴 사이에 그 각도 있잖아요. 그거는 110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탈각을 제외하면은 이제 디펜더 110과 거의 다르지 않은 그런 오프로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디펜더 130의 외부 디자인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뒤쪽 overhang만 길어진 거거든요, 120에서. 근데 그렇게 되면 혹시 이게 좀 뭔가 언밸런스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막상 실제로 보게 되면 저는 무슨 느낌을 받았냐면은 예전에 이제 영국 군에서 쓰던 그 울프라는 이름의 이제 군용 이제 랜드로버가 있었거든요. 디펜더 베이스로 만들어진 그 차량들의 그 수많은 베리에이션들 가운데 뒤쪽을 좀 많이 늘려서 이제 트럭처럼 만든 그런 모델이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다시 이제 지붕을 씌워서 이제 뭐 지휘 차량이라든가 이런 걸로 쓰던 모델들이 있었는데, 그런 차량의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출시된 요 랜드로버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HUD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이 HUD가 되게 신기한 게 통상적으로는 이제 이 화면에 띄워주는 그런 이제 오프로드 정보들을 또 이제 앞에다가 이제 전방에 조사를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차량의 피치 각도라든가 이 롤 각도 이런 것들을 다 보여줘서 굉장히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이제 실현을 해가지고 오프로드 주행을 좀 더 편리하게 도와주는 그런 기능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디펜더 110에서 나와서 저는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디펜더 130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디펜더 130에 올랐습니다. 딱 운전석에 탔을 때 느낌은 사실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근데 좀 달라진 게 있다고 한다면은 뒤쪽이 확실히 좀 길어졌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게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뒤쪽 길이를 조금 더 신경 쓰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내심 좀 걱정되는데, 일단 지금 이렇게 디펜더 130에 올라서 오프로드를 주행해보면서 얼마나 훌륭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랜드로버 디펜더는 확실히 타보신 분들은 아시면 시트 포지션이 되게, 되게 높아요. 근데 저는 항상 이 높은 시트 포지션 가진 차들을 항상 좀 이렇게 안 좋게 바라보는 그런 경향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좀 낮은 차들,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인 승용차라든가 세단, 아니면 뭐 쿠페라든가 이런 차들은 시트 포지션 낮아야 되지만은 이렇게 정통파 오프로더를 지향하는 이런 모델의 경우에는 시트 포지션이 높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주변 상황을 좀 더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런 차를 탈 때는 가끔 가다가 이제 좀 이렇게 한 번씩 시트 포지션을 좀 높여서 좀 주변을 많이 살피고 그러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오프로드를 주행할 때는 이 옆쪽 창문 있죠. 이 창문을 기준으로 제 눈 높이가 한 70% 정도 그 정도 높이에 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가장 안전하게 시야를 확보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요 디펜더 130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L 인제니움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디젤 엔진은 이제 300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는 사양인데요. 이 엔진은 이제 현재 레인지로버에도 사용이 되고 있는 엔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차가 이제 오프로드를 주행을 하느라고 지금 이제 저속 트랜스퍼 케이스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단 기어에 지금 설정이 된 상태입니다. 제가 항상 이런 오프로드 지향의 이런 차종을 탈 때마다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이 저속 트랜스퍼 케이스인데, 이 저속 트랜스퍼 케이스가 있음으로 인해서 오프로드 성능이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네. 그래서 이 저속 트랜스퍼 케이스까지 갖추고 있는, 물론 이제 과거와 같이 이제 body on frame 구조를 사용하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좀 더 현대화된 이런 unibody 구조와 더불어서 이 저속 트랜스퍼 케이스를 이제 꾸준히 사용을 해주는 덕분에 이 디펜더 130은 여타의 SUV들 대비 한층 뛰어난 견인력과 또 이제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이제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 저속 트랜스퍼 케이스가 있으면 좋은 점, 일단 이런 브레이크식으로 이제 제어를 하는 그런 경사로 보조 장치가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저 지금 아무것도 안 밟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보세요. 이렇게 급격한 경사로를 갖다가 굉장히 이제 천천히 안정되게 주행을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저속 트랜스퍼 케이스가 하는 역할이 이 바퀴에 회전하는 수를 이제 제어를 하는 거거든요. 기어를 사용해서. 네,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이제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방식의 그런 이제 경사로 보조 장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그만큼 바퀴가 적게 돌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저항이 아니라 일종의 구동 쪽에서 이제 저항을 걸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또 급격한 경사로에서 올릴 때는 이 엔진의 토크를 굉장히 최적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해줘서 지금같이 이렇게 정말 가뿐하게 돌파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 앞에 보이시면은 엄청나게 깊은 굉장히 가파른 이런 이제 구덩이 구간이 있는데, 여기서 이 접근각과 이탈각이 제 능력을 발휘하는 거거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시겠지만은 굉장히 깊은, 그런 깊이에 이거 거의 뭐 반쯤 참호 수준의 거의 그런 또랑을 지금 건너가고 있는 건데, 확실히 이게 이탈각이 어느 정도 받쳐주기 때문에 이런 것도 충분히 지금 한 번도 안 닿고 있거든요. 지금 전혀 이렇게 전혀 닿지 않고 그냥 아주 여유롭게 이제 지나가는 모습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이 차를 지금 오프로드로 시승을 하면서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 있는데 바로 승차감입니다. 지금 이 랜드로버 디펜더 130 모델에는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거든요.
이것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알루미늄 unibody 차체 구조가 굉장히 단단하면서도 이 충격 흡수를 굉장히 잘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프로드가 사실 굉장히 몸이 피곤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인데 이런 데서도 굉장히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와, 다른 차 같았으면은 굉장히 막 다다다 떨리고 막 몸이 막 그냥 막 피곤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거의 없네요. 참 이렇게 험한 이런 지형에서도 지금 승차감이 불편하다고 느낀 적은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네. 야, 굉장히 우수한, 네, 그런 승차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가 디젤 차거든요. 이 powertrain에서 오는 진동이나 소음이 생각보다 크지가 않아요. 물론 진동은 살짝 있습니다. 네, 진동은 어차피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그래도 이제 직렬 유기통 구조를 사용을 하는 덕분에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회전 질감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조용하고 진동도 적어서 굉장히 쾌적한 그런 운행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강을 하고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서스펜션을 최대로 높이면은 이제 900mm 깊이까지 지금 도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앞에 보시면은 지금 저렇게 바위가 있는 구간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바퀴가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지금 앞에 가는 차도 이제 디펜더 130인데 보셨죠? 네, 상당히 훌륭한 그런 이제 주행 성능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또 역할을 발휘하는 게 바로 액티브 디퍼런셜인데, 와, 이 액티브 디퍼런셜이 딱 이 헛도는 바퀴를 딱딱 캐치를 해가지고 딱 지면에 붙어있는 그 바퀴에 동력을 탁탁 몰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급격한 이런 뱅크각이 있는 이런 환경에서도 차량의 동력 성능을 이제 최적으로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이제 오프로드 주파 능력에 또 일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제 거의 마지막인 이 도강 코스인데 지금 제 앞에 가는 차를 보시면은, 네, 거의 지금 엔드 머플러 쪽까지 완전히 잠겨가지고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laughs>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거의 그 정도 깊이까지 왔는데, 와, 되게 무서운데요, 이거? <laughs> 와, 막 차 잠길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이제 가속 페달을 계속 지그시 이제 밟아주고 있어야 이제 엔진 쪽으로 이제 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시승을 하면서 상당히 도움을 받고 있는 게 지금 이 오프로드 카메라인데요. 이 오프로드 카메라는 이제 눈 앞에 있는, 네, 그 부분, 그러니까 이제 차량 범퍼 밑쪽 부분, 그리고 이제 차량의 양 옆 부분을, 차량의 양 옆쪽 사이드 부분을 또 잘 비춰주기 때문에 길의 폭이라든가 이런 걸 파악하는데, 네, 상당히 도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또 눈앞에 보이는 코스가 보아하니 또 이제 측면 경사로 구간인데, 자, 여기서는 이제 terrain response를 이제 지능 모드로 변경을 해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저 앞차가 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저 정도 경사로를 거의 아무렇지도 않게, 이게 지금 실제로 타고 있으면 진짜 차 뒤집어질 것 같거든요. 그런데도 정말 아무런 그런 문제 없이 정말 훌륭하게 주파를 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시승한 요 랜드로버 디펜더 130은 가족적인 용도까지 온전히 아우르면서도 이 랜드로버의 아주 특출난 이 오프로드 성능은 또 고스란히 또 간직하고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SUV이면서도 동시에 이런 차야말로 진정한 SUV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안겨준 그런 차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SUV가 가져야 할 가장 기본적인 덕목 중에 하나인 유틸리티, 그리고 다른 SUV, 그러니까 다른 이제 정통파 오프로더들과도 또 격이 한층 다른 이런 아주 특별한 주행 경험을 안겨주는 이 랜드로버 디펜더 130. 물론 가격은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가격은 한 1억 4천만 원이 살짝 넘는데, 굉장히 좀 고가이긴 하지만은 사실 이런 고급형 제품 중에서 저는 이 차는 굉장히 큰 매력이 있는 그런 차라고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동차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